하이루스 방기루스 is the Young K루스 in the house루스. Yes. 안녕하세요, 영케이입니다. 안녕. 깜짝이야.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나요? V앱을 찢어버렸어요? 아, 찢으면 안 되는데 찢지는 말아요. <laughs> Hi, I'm back. Young K back. 우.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나요? 아직 아니에요. 지금 제가 있는 데는 바람이 그렇게 세게 불지는 아니에요. 세게 부네요. 나무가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하다가 잠잠해졌다가 지금 골목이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좀 바람이 많이 부나 봐요. 날아가지 않게 꽉 붙잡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디로 가냐고요? 어디로 가진 않고 지금 도착해 있는 상태예요. 어디냐고요? 비밀. <laughs> 밥 먹었어요? 밥 오늘 아침에 아니죠? 아까 칼국수 시켜 먹었습니다. 맛있었지는 맛있긴 제가 오늘 아침에 칼국수가 그렇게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뭔가 기대했던 만큼의 그 정도의 맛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맛있었어요. 제가 비밀이 너무 많아요. 다 알게 될 거예요. 다 제가 뭘 하는지 뭘 하고 사는지 다 알게 될 거예요. 조금만 참아주면 예, 다 알게 될 겁니다. 알죠? 얼마 되지 않아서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니까 조금만 참아주세요. How are you? I'm good. I am maybe a little tired because I woke up early today. I woke up at like 8 a.m. But other than that, I'm good. I'm healthy. I'm not sick. I'm good. Yes. 오늘 뭐 할 거냐고요? 오늘 또 특별한 거를 하지요. 머리가 벌써 많이 길었나요? 벌써 그쵸. 이제 옛날에는 완전 짧았었는데 그냥 쭉 내렸을 때 지금 이 정도 길이었는데 이렇게 막 이런 거 하고 이 정도 길이면은 꽤 많이 길긴 했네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TMI. 칼국수를 먹었는데 그 있잖아요. 포장으로 하면은 안에 비닐봉지에다가 묶어놓고 그 위에 이렇게 덮어놓는 거는 이걸로 뭐 찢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빼고 얘를 비닐봉지를 풀러서 이렇게 쭉 빼는데 뜨거웠다. TMI. 그렇답니다. 지금 토요일 오후 지금 몇 시죠? 몇 시인지는 이따가 여기 내리면 보이나? 아, 벌써 오후 3시네. 아, 네. 토요일 오후 3시에 이렇게 찾아뵙게 되어서 It's the 영광스. 배고파요. 꼭 지금 맛있는 거 챙겨 드세요. 저보다 맛있는 칼국수 드셨으면 좋겠어요. 칼국수 반죽을 이마로 해요? <laughs> 보여주신다고요? 아, 볼 수 있으면 너무, 아니요, 보기 싫어졌어요. 이게 아플 것 같아요. 이게 아프게 하진 말아주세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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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요즘 데이식스 최애곡 알려줘요. 아, 어떡하냐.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유, 못 알려드리네. 알려드리면 너무 좋을 텐데 아직 안 된다. 얼마 안 남았잖아요. 벌써 지금 오늘이 며칠이야? 아무튼 며칠 안 남았어요. 며칠이야? 25일. 자, 그러면 1, 2, 3, 4. 4월은 30일까지 있으니까 16일 남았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데이식스 최애곡 그 곡이에요. 그 곡이 최애곡인 것 같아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주 좋을 겁니다. 앨범 전체적으로다가. 아니, 저희는 매우 만족스러운 그런 앨범인 것 같아요. 스포일러요? 스포. 스포 제가 요즘 많이 하고 다녔죠. 그래서 일단 앨범 몇 곡이냐고도 있으니까 그거는 한 곡 이상이에요. 아, 한 곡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기대하셔도 <laughs> 좋습니다. 저는 좋겠다. 노래 다 들어서. 아유, 좋긴 합니다.
그래서 아까 또 뭐 있었는데 앨범을 찢어놓나요? 앨범을 찢지는 않았어요. 앨범을 잘 열심히 담았지. 찢으면 큰일 나요. 비싸. 돈 아까워요. <laughs> 아, 지금 V앱이 자꾸 끊기나요? 어쩔 수가. 아, V앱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런데 축하할 만한 일이 있어요. 저희가 V앱 구독자가 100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 all over the world. Thank you. It's an honor. 덕분에 이렇게 찾아뵐 수 있어서 그리고 그만큼 많은 사람, 많은 분들하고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배가 꾸르륵거리네요. 이놈의 배란. 하하. 80살 여고생인데 동년배들 분들께서 영케이 좋아하신다고. 80살의 여고생 하실 수 있죠. 아, 매우 존중합니다. 요즘은 뭐든 일어날 수 있는 세상이니까 존중합니다. 존중합니다. 가능하죠. 불어해줘요? 아이, 불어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요즘 맨날 하는 거 그거 똑같은데. Bonjour, je m'appelle 영케이. 그런 것밖에 없네요. 아까 뭐 스페인어 할 줄 아는 Can you speak Spanish? Hola, ¿cómo estás? 뭐지? Muy bien? 뭐 옛날에 그런 거 했었잖아요. 뭐 에로아, 페로 뭐 이런 거 기억 잘 안 나네요. 그리고 입으로 트럼펫 소리 한 번만요. 러시아어 좀, 러시아요? 아는 거가 많이 없어가지고 뭐가 있을까요? Спасибо 있을 거고. Say hi to my day Indonesia. Hello Indonesia. Thank you. 피카 피카. 그거 왜 나왔죠? 네. 그리고 did I eat ramen today? No, I did not eat ramen today. I had knife noodle. Yep.
That is it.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또 잘들 지내시죠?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잘 건강하게 잘 있었으면 좋겠어요. 최곡은 못 가르쳐 주니까 최고기라도. 라임이 와우. 최고기요. 저는 돼지고기보단 소고기. 소고기인 이유는 더 빨리 익으니까. 그리고 대충 익혀서 먹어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소고기 중에서도 마블링 잘 된. 얼마 전에, 어젠가? 어제죠? 그 뭐 선물 줄 게 있어서 채끝살을 선물로 줬거든요. 제가 먹고 싶더라고요. 저한테도 시킬 뻔했어요. Yep. 그렇습니다. My connection is so bad I can't hear you. Can you see me though? Yeah. <laughs> 이렇게 하면 대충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않을까요? 아, 뭐라고 했지? 뭐 끝에는 please stay healthy 라고 했는데 뭐 <laughs> 뭐라 했는지, 아, I'm so hungry 라고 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먹은 지 진짜 몇 시간 안 됐거든요? 제대로 먹었어요. 근데 또 많이 또 먹다 보면 또 배고파지는 것 같아. Okay. Right. 하여튼 창문에 원피리가 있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원필이가 정말? <laughs> 신기한 걸 보셨네요. 뭐 어이구야, 난리 났네. 이따 좀 뭐 좀 먹어야겠어요. 하여튼 뭐 그, 네, 지금 혼자입니다. 지금은 혼자고요. 혼자, 지난번에도 혼자였고 혼자죠. 아, 저 뒤에 성진이가 있어요?
아, 진짜 그럴 리가 없다니까? 나 진짜 무서워요. <laughs> 아무튼 아, 원필이 생일 때 뭐 할 거냐고. 진짜 모르겠어요. 원필이 작년 생일 선물은 제가 약간 아, 뭐 완전 실패는 아닌데 조금 실패였던 것 같아요. 그 뭐였지? 붙이는 마사지기 같은 거? 그런 거 해줬는데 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봤다면은 원필 씨가 생각보다 아니 그러니까 원래 안마를 잘 안 좋아해요. 안마 받는 걸 막 간지러워하고 제가 뭐 결린다 해가지고 안마 해줄라 하면은 되게 그거를 잘 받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디 뭐 해외 나와가지고 안마 받으러 갈 때 원필 씨는 거의 절대 안 나가는데 근데 그래도 이거 붙이는 거는 뭔가 세기도 자기가 조절할 수 있고 그래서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쓰긴 썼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자주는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왜 이래? 왜 자꾸 빨개지냐? 왜 빨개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빨개질 이유는 없는데 여기 오히려 노란색 불빛인데 부끄러운가? 네, 그래서 아, 뭐 사줄까요? 원필이한테 아이디어 있어요? 여기서 좀 생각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에 원필이 필요한, 아니 그러니까 원필 씨도 보면은 일단 필요한 거 자체가 그렇게 많이 없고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 사는 성격이라. 근데 우리 다 그래. 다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살면서 제일 필요한 게 없는 사람이 동훈 씨인 것 같고 뭔가 없이도 잘 살고 그리고 아, 모자. 아, 벙거지 모자를 하나 더 사줘요. 괜찮은 것 같네요. <laughs> 옷 사주라고. 요즘도 인테리어 열심히 하냐고요? 아, 요즘 끝났어요. 더 이상 안 해요. 아, 딱 한동안은 세팅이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맨날 쓰는 거 말고 예쁜 거? 아, 근데 제가 어떤 벙거지 모자가 어떤 모자가 예쁜 건지를 잘 몰라가지고.
한번 볼게요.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사주고. 번거지 안 돼요? 알겠어요. 번거지 안 사줄게요. 예, 얼굴이 많이 가려요? 알겠습니다. 안 사줄게요. 손목시계. 손목시계가 제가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되게 좋은 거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그 친구는 내가 왜 이런 걸 사줬냐 뭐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뭐 이렇게 많이 고마움도 많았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취업도 했고 했으니까 좋은 선물을 주고 싶었다라고 했는데, 아니 그 친구는 마음껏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좀 많이 쓰는 게 오히려 더 고마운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 나 아까워가지고 잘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번은 정규냐 미니냐 이 정도 스포는 괜찮츄? 아유 뭐 그 정도 스포가 괜찮을 리가유. <laughs> 아이 그럴 리가 없어요. <laughs> 그렇답니다. 신발. 신발은 근데 원필 씨가 진짜 취향이 확고해요. 확고해가지고 자기 그것도 비슷한 스타일로 사도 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딱 마음에 들 때 그거를 되게 보고 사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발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정규다. 아, <laughs> 진짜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laughs> 목걸이나 반지. 원필 씨 요즘 목걸이나 반지를 안 하고 다니죠? 요즘 액세서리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주지 말자. <laughs> 그냥 주지 말고 그냥 식상기 대접할까요? 맛있는데? 진짜 원필이 어렵는데 원필 씨뿐만이 아니라 우리 멤버들이 진짜 선물하기가 좀 어려워요. 예, 다들 멤버들 다 필요한 게 없거나 필요한 게 있으면 그 누구보다 그냥 말을 하기 전에 아, 나 이런 거 필요한데 나 이거 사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그냥 바로 사버리는 성격이라서 진짜 진짜 우리 멤버들 선물하기가 쉽진 않아요. 사랑과 정성이 담긴 미역국 끓여주라고. 그때가 언제죠? 다음 주. 생각해볼게요. <laughs> 하여튼, 아는 게 독이라고. 맞아요. 이게 몰랐으면은 그냥 편하게 이런 거 필요하겠지 하고 딱 사줄 수 있는데 알면 알수록 더 어려운 거 있잖아요. 아는 게 독이 될 때도 또 있어요. 근데 뭐 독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더 딱 맞는 선물을 한번 막 뭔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알맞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도 요리하냐고요? 뭐 요리라 봤자 요즘 최근에 했던 게 회오리 오므라이스였는데 그 이후로도 한 번 더 했는데 또 실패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귀찮아서 그냥 그 한 뭐냐 뭐 기름 둘러놓고 그 제 뭐냐 보울 접시 말고 밥그릇 같은 거에다가 계란 5개 깨가지고 그냥 한 번에 쭉 부어가지고 sunny side up 해서. 귀찮아요. 저는 귀찮아지는 것 같아. 회오리 오므라이스가 뭐냐고요? 회오리 오므라이스는 오므라이스가 아니라 뭐 오믈렛인가요? 그 딱 섞어가지고 그 계란하고 계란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섞인 다음에 얘를 쫙 풀어서 약간 스크램블 아닌가? 아, 그냥 해놓고 그 다음에 젓가락을 양손으로 짚은 다음에 이걸 살살살살 돌리면은 그 계란 안 익은 부분이 빠져나가면서 익기 시작하면서 요렇게 회오리 모양으로 약간 화산 모양으로 이렇게 돌려지면서 생겨요. 만들어져요. 그럼 그거를 뭐 밥 위에 얹는다든가 해서 먹으면은 약간 살짝 덜 된 그런 맛도 있으면서 그 비주얼도 회오리 모양? 이래가지고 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은근히 회오리 하면서 깨지더라고요. 근데 뭐 맛은 있으니까. 라마담은 아시냐고요? 라마담이 뭐예요? 라마담 뭔지 몰라요. 영케이의 좌우명은 카르페 디엠입니다. 카르페 디엠은 약간 저한테의 의미는 내일이 없는 듯이 살자, 오늘을 후회 없이 살자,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후회가 없이 살 것 같아요. 멤버들은 뭐 하냐고요? 모르겠습니다. 뭐 아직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라마단이 뭐예요? 뭔지 진짜 모르겠네요. 제가 댓글 읽을 때까지 숨 참음. 이제 숨 쉬어도 됩니다. 숨 쉬세요. 계란 노른자 간장조림? 맛있어요? 그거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네. 여하튼 저는 이제 뭔지 알죠? 괜히 아까부터 그 꾸르륵거리는 소리가 멈추지 않아. 지금은 살짝 멈춘 것 같은데 원래 그냥 아까 좀 전에 먹어가지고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 뭐라도 간단한 거라도 좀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끝나기 전에 Not Mine에 빠졌어요. 한 소절만 불러줘요. 지금 다들 집 안에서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기 전에 Not Mine 한 소절 뽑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Not mine 내 1분 1초 다 모두 가져가 오직 그댈 위한 시간이에요. Thank you. 그러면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영케이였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루스. <laughs> 바이바이.